탱탱볼 만들기. 먼저 종이컵에 붕사 사 그램과 사십 도 정도의 따뜻한 물을 육십 밀리리터 넣고 막대로 저어주세요. 그 다음 식용색소와 티비에이 가루 십 그램을 넣어주세요. 종이컵 안에 내용물을 막대로 저어주세요. 내용물이 끈적끈적해지면 건져내요. 탱탱볼 반죽을 두 손으로 굴려서 동그랗게 모양을 잡아주세요. 완성된 탱탱볼을 살살 튕겨보세요. 너무 세게 튕기면 공이 깨질 수 있으니 주의해요. 오늘은 탱탱볼을 만들어 보았어요. 탱탱볼처럼 튕기는 물질은 또 무엇이 있을까요?